안녕하세요, 희주쌤입니다. 요즘 봄에 안전관리자의 몸값이 많이 올랐고 인력난이 많이 심각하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안전관리자의 수요가 갑자기 확대된 이유는 아무래도 산업안전보건법이 2022년에 개정되면서 안전관리자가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사업장이 엄청 많아졌기 때문인데요. 기존에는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아도 되었던 사업장이 이제는 의무적으로 안전관리자를 대체하거나 원래 한 명만 선임하면 됐던 사업장에서 두 명을 배치하거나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안전관리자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안전관리자로 근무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국가기술 자격증에 대해 몇 가지 설명드리려 해요. 그렇다면 안전관리자가 되기 위해 어떤 자격을 갖춰야 할까요? 안전건축, 전기환경, 화학, 소방 이렇게 다양한 산업 분야에 걸쳐 안전관리와 관련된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 모든 분야를 통틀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취득하고 있는 자격증은 바로 산업안전기사입니다. 이 자격증은 안전관리자 자격증 중에서 가장 유용한 자격증으로 산업 전반에 걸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이와 더불어 함께 취득하면 좋은 기사 자격증은 자신이 어떤 분야에서 안전관리를 할지를 생각하신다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건축과 관련된 분야로 진출을 하고 싶다면 건설안전기사를, 전기와 관련된 분야라면 전기기사를, 소방과 관련된 분야라면 소방설비기사를, 쉽게 말해 두 가지 기사를 취득하는 쪽이 훨씬 좋다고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두 개의 기사 자격증을 취득해 주신다면 내가 취업하고자 하는 분야에 훨씬 쉽게 진출이 가능하실 겁니다. 보통 가장 많이 취득하고 있는 산업기사나 기사시험 같은 경우에는 각각 2년제와 4년제에서 관련 학과로 대학을 졸업하거나 아니면 유사 분야에서 2년 혹은 4년의 경력이 있어야 시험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는데요. 비전공자나 혹은 학력이나 경력 조건이 되지 않으신 분들도 학점은행제라는 온라인 수업 제도를 통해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어요. 산업기사의 경우 학점은행제로 41학점을 채우고 기사의 경우 106학점을 이수하면 자격을 갖출 수 있어요. 학점을 채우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고요. 이 방법들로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답니다. 자신에게 맞는 플랜을 알고 싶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공급 부족이 계속되면서 취업시장에서는 이렇게 안전관리자 선임 기준을 갖춘 사람에 대한 인기는 앞으로도 지속될 거라 예상되는데요. 특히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난 후에 안전관리 직종의 수요가 증가를 했었는데 올해 역시 기존의 안전관리직이 필요 없었던 5인 이상 50인 미만 사업장까지 그 영역이 확대되었기 때문에 수요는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자격증 공부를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이렇게 인력난이 심할 때 미리 공부해서 취득하신다면 나중에 취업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격증 응시 자격에 관련해서 더 내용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는 카카오톡 아이디나 아래 댓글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를 확인하셔서 연락을 주신다면 개인에 맞는 학습 계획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